54를 찍는데 55가 얼마나 걸릴지 궁금할 거 아니야. 그래가지고 켰지. <laughs> 나이트 방송 좀 해달라고 해달라고 하는데 뭐 할 게 없어가지고 요런 거 뭔가 나올 때만 형들 좀 보여주려고 키는 거고. 장비 다 질렀냐고요? 아, 알트가 또 장비 다 질렀다 얘기했나요? <laughs>
갈게요. 이건 뭐 스탯이 올라가는 게 안 나와. 시벌. 뭐가 올라갔냐 봅시다. 자, 비교해 봅시다. 일단 힘이 올라간 건 없고요. 스탯 똑같고. 명중은 왜 줄어든 거야? 뭐야? 아, 명중 1. 명중 1 올라갔고, 끝이야? 방어가 2방 올라갔네요. 명중 1, 방어 2. 그 다음에 25% 늘어난 거면 얼마가 늘어난 거야? 그렇게 많이 안 늘어난 거 아닌가요? 52에서 53 찍을 때보다 그때 3배였잖아. 생각보다 적은 것 같은데? 하루에 한 8.5% 친단 소리네. 55 찍는 게 한 11일? 분명히 이 캐릭이 이제 54 되고 막 이러면은 이 사재기 개새끼들이 이제 존나게 가격을 매물을 사재기 한단 말이에요. 사전 방지 해놨습니다. <laughs> 진작에 요거 이제 10,000원 할 때, 이 지금 이 가격 10,000원 정도 하거든요. 예, 그리고 전직증표 그 작은 거 100원 할 때 싹 다 사놨지. 어차피 사재기꾼들이 또 다 쓸어 담아서 가격을 올리기 때문에 절대 안 당해줍니다. 장비는 날린 게 아니고 구무기 날라갔고요. 복구했고 칼로 그냥 복구했고요. 보조무기 날라갔어요. 이거는 아마 내일이나 모레 정도면 보조무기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, 근데 이거 두 개를 질르셨어요. 본주님이 질렀는데, 이 지른 이유가 이 글라이더, 에? 이 개 같은 이거가 중복이 나왔어요. 이게 지금 창고에 하나 더 있습니다. 와, 진짜 존나 열받지 않아? 영웅이 나왔는데 하필 이게 또 나왔어. 존나 약 올리는 것 같잖아. 글라이더에만 돈을 진짜 한 5억 이상을 갖다 썼는데 이게 맞나? 존나, 내가 그때 하필 내가 사무실에 없었어. 그래서 본주님이 접해가지고 이거 전설을 만들어서 깠는데 저기 나온 거야. 존나 열받잖아요. 나 같아도 족같아요. 그래서 그 바로 구무기랑 무기 보조무기랑 다 질르셨다 하더라고. 그래서 그 하루 동안 좀 희귀무기로 좀 <laughs> 사냥 좀 했습니다. 이게 글라이더는 전 진짜 개편이 돼야 된다고 생각해요. 마일리지 샵으로 진짜 구매가 별도로 나오던지 제한 없이 그냥 나오던지, 아니면은 교체 또는 뭐 합성 글라이더 나와야 됩니다. 예, 이거는 진짜 제가 여러 진짜 MMORPG의 BM을 봤지만 이거는 솔직히 NC 욕할 게 아니에요. 네, 이거 진짜, 이거 솔직히 막말로 이게 어느 정도냐면 NC에 있는 저 스킨 뽑기급이야. 예, 본주님이 요즘에 린W 그 NC 거 그 린W 스킨 뽑기가 나와가지고 린W 형도 스킨을 뽑으면 교체나 합성이 안 돼. 또 그 자연산 전설 그 빵꾸 스킨을 채우려면 0.01%인가 그걸 뽑기로만 뽑아야 돼요. 그러니까 한 번 뽑을 때마다 나이트크로우로 따지면은 6,000 다이아 정도 나가요. 한 번 뽑기에 6,000 다이아, 10회 뽑기에 11회 뽑기 6,000 다이아 나이트크로우. 그거를 내가 본 것만, 전세형한테 들은 것만 1200만 다이아치를 했는데도 아직도 씨발 그 전설이 빵꾸가 있어요. 이거는 진짜 어떻게 보면 이 글라이더가 그거보다 더하면 더했지, 이게 좀 심각합니다. 이거 진짜로. 이거를 누구 머리에서 나온 건지 진짜 모르겠는데, 이거는 솔직히 개편 안 해주면 이거 거의 못 뽑는다 봐야 돼요. 이게 확률이 공개되어 있는 것도 아니고 계속 교체나 합성은 해줘야 되지 않나. 네, 다른 걸 바라는 건 아니고. 야, 이게 교체나 합성이 없으니까 미쳐버리더라고. 영웅이 나와도 그냥 똑같은 거 나오면 갈아야 되고 답이 없어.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가. 영웅 이상급이라도 교체를 좀 해주는 게, 합성을 좀 하든가. 전설 언제 뽑습니까 이래가지고.